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5편 1절에서 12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다윗에 의해서 기록된 시편인데요. 다윗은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자신이 만나고 있던 그 위기 가운데서 또는 고난과 위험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 내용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마음, 심사란 말은 마음을 말합니다. 마음과 생각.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과 그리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을 살펴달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입의 말과 마음의 생각이 한결같다는 것입니다. 꾸밈이 없다는 얘기죠. 또는 간절하다고 하는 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우리의 마음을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그대로 드려야 됩니다. 우리 입에서 나가는 말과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다르면 그것은 진정한 기도라고 말하기가 어렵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중심 그리고 정직한 마음을 들여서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입니다. 2절 말씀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리이다. 그는 경배하게 하실 것을 미리 바라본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변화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왕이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지금보다 훨씬 나은 기도의 내용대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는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선 당장, 지금 당장 우리의 형편이 달라지거나 또는 우리가 기도한 내용들이 지금 당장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새롭게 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실, 환경도 조건도 변화시키실 그것을 믿음으로 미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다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살았고, 야곱도 이삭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이사야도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현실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기뻐했고, 믿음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 기도의 내용이 지금 당장 응답되지 않아서 염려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낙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포기하려고 합니까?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응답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이 곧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큰 일을 기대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귀한 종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기도할 때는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때에 우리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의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너희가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이 말씀 듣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대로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